안녕하세요. 모웰컴 만년실장. 그리고 부천점에 상담을 전문으로 해주시는 우리 루이 매니저.
안녕하세요. 모웰컴 여러분, 류이 매니저입니다. <laughs>
<laughs> 귀여워. 상담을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상담을 토대로 해서 고객님들께 부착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같이 오셨습니다.
네.
사실 이제 가발을 처음 알아보실 때 자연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근데 부착 방법을 어떤 걸로 할까에 대한 이제 고민을 되게 많이 하세요. 부착 방법이라는 거는 처음 보시는 분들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맞아요.
가발을 그냥 얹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그냥 얹으면 떨어져요. <laughs> 보통은 앞에 머리가 있으신 분들은 자기 머리를 살려서 이제 거기에 맞는 시스템을 하시는 거고, 없는 분들이 그 부분은 의료용 테이프를 붙이고, 이 둘레는 이제 고정식이냐 탈착식이냐로 나, 나눠져요.
맞아요. 음식이야. 맞아요.
이 고정식에 대해서, 그리고 고객님들이 선호하는 부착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음.
일단 고정식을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것 같아요. 맞아요.
고정식은 고객님이 직접 벗지 못하고 그냥 쓴 채로 생활해야 되는 말 그대로 고정식 방법입니다.
고정.
여기서 이제 크게는 약품식. 약품식이라고 하면 머리를 쭉 밀어내고 여기에 딱 떨어지지 않는 본드로 딱 붙이는 그런 방법이에요. 이 방법은 이제 단점이 밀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 본드가 잘 맞지 않았을 경우에는 잘 떨어진다는 거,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관리를 했을 때 깔끔하게 관리는 되지 않는다는, 왜냐면 모공이나 여기를 딱 막아버리니까 악취도 나고 개운하지 않은 감이 있어요.
맞아요. 음. 맞아.
근데 장점은 밀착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어, 되게 좋아요.
네, 그래서 두피가 좀 튼튼하신 분들, 가렵지 않고 되게 밀착감이 있어서 안정감이 들어 하시는 분들은 약품식을 쭉 선호를 하세요.
맞아요.
저희가 무약품 무삭발 고정으로 유명하긴 한데 약품식도 선호하시는 분들이 전체 인원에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있습니다.
맞아요.
이건 지점마다 조금 달라요.
맞아요. 음.
그리고 뭐 엠알아이를 찍거나 공항을 나가거나 이제 이 약품식은 걸리는 게 없으니까 어, 마음의 평화를 얻으세요.
그쵸. 맞아요.
근데 주기가 좀 짧아요. 본드를 아무리 깔끔하게 붙여도 이게 조금 녹으면서 이 피지랑 섞여가지고 그런 부분들이 좀 지저분하게 관리가 되는 경우가 있고요.
음, 맞아요. 음.
이거는 뭐 저희뿐만이 아니라 처음에 상담 오신 분들이 약품 쓰고 오셨을 때 저희가 띄워보면은 다 똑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 똑같아요.
어느 업체에서 더 잘하고 더 못하고 이게 없어요. 다 똑같더라고요.
맞아요.
맞는 분들한테는 너무나 이제 좋은 방법이지만 대부분은 민다는 것 자체에 대한 부담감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렇게 선호를 하지 않습니다.
맞아요.
예, 그렇지만 맞는 분들은 하셔도 되세요.
음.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많이 하는 무삭발 링고정식, 이렇게 머리를 교차해서 여기에 이제 링으로 이렇게 딱 압축을 시켜서 고정을 하는 방법이죠. 이 방법은 머리를 밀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
음, 맞아요. 큰 장점.
예, 일단은 내 머리 한 올이 정말 소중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미는 거에 대한 좀 거부감이 사실 많으세요. 그래가지고 이 방법을 시도를 하면서 젊은 분들 선호도가 굉장히 높았어요.
맞아요.
높았고, 결혼을 갓 하신 분들이나 여자친구가 막 생기신 분들, 예, 그런 분들은 이제 짝꿍한테 보여주기 싫고 또 자녀분들한테 보여주기 싫으니까 이 방법을 많이 선호하는데, 얘도 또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항상 좋은 점과 단점은 다 있어요.
따라오죠. 응.
그래서 일단은 밀착도가 약품보다는 떨어져요. 약간의 어떤 이제 좀 당김의 현상이 좀 있습니다. 있는데 이거는 이제 또 적응을 하면 그냥 나중에는 더 세게 찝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사실 이게 엠알아이나 씨티 촬영을 하면서 사실 불안하니까 우리가 엠알아이, 씨티 촬영할 때는 고정식, 링고정식은 바꿔서 가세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맞아요. 맞아.
그런 거에 대한 좀 불편함. 근데 공항에서는 아직까지 문제가 없었어요.
그쵸.
그리고 이게 무약품 고정식의 장점이 뭐냐면 시스템 호환이 좀 자유롭다는 거.
그쵸.
예.
맞아요.
여러 가지 방법을 다 섞어서 쓸 수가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고정식 했다가 탈부착식으로 변할 수 있고, 그렇다고 해서 뭐 가발을 뭐 바꿔야 된다든가 뭐 그런 게 없어요.
그쵸. 음. 음.
이 고객님들마다의 어떤 최적화된 시스템을 좀 찾아줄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맞아요.
장점 하나 빠진 게 있다. 이게 전체가 다 통풍 소재예요.
맞아요.
물도 이렇게 쫙쫙 빠지고 베이스도 좀 가벼워지는 게 장점이고요.
음.
저희가 관리를 해드릴 때 이제 약품식보다는 제품을 좀 더 깔끔하게 관리를 해드릴 수 있다는 거.
그쵸.
그다음에 이제 요새 거기에서 조금 업그레이드된 버전이 벨크로라는 이렇게 찍찍이가 있습니다. 그 소재로 벨크로를 하고 둘레 이제 링고 정식을 해서 그 두 개로 보완을 하니까 굉장히 좋아하세요.
음. 맞아요.
링고 정식이 머리랑 같이 자라기 때문에 조금 흔들리는 현상이 있어요.
맞아요. 이게 음.
근데 벨크로가 잡아주니까 이 방법도 굉장히 많이 선호를 하시는데 단점이 얘도 좀 있어요. 우리가 힘들어요, 작업이. 그 벨크로를 깨끗이 관리해주기가.
그쵸.
그래서 고정식은 두 가지로 이제 크게 설명을 하면 약품식, 그다음에 무약품 고정식, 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지.
그래서 짱짱한 밀착도를 원하시면은 약품식을 하시면 되고요. 내 머리를 최대한 안 건드리고 가발에 대한 어떤 테스트나 이런 거를 좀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무삭발 고정식으로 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저희 고객님들은 약품식보다는 무삭발 고정식을 더 선호를 하신다는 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일단 추천을 드리고 싶은 거는 가발을 처음 쓰시면 거부감이 없어야 되고 부담감이 없어야 돼요. 사실 가발은 높여가는 거지 처음부터 와 이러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머리를 민다는 거는 굉장히 고객님들한테 스트레스이실 수 있습니다.
이건
그래서 머리를 최대한 안 미는 방법으로 내가 이제 가발에 대한 자신감이 생길지 안 생길지를 먼저 체크를 해보시고, 그렇게 해가지고 처음에 고객님들이 어떤 적응과 가발에 대한 진입 장벽이 조금 더 손쉬운 방법으로 하시면 가발에 대한 거부감보다는 프리하고 좀 편안한 마음으로 긴 가발 인생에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가발의 부착 방법은 편리함과 직결되는 거예요. 편리함. 예, 그 다음에 내 일상에서의 안정감. 이거를 예, 염두에 두시고 원하고 나한테 맞는 거는 어차피 찾아가는 거지 경험해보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모르는 거잖아요. 저희가 조금 추천하는 방법을 고려해서 착용을 하시면 좀 더 편안한 가발 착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모웰컴 만년실장.
류이 매니저였습니다.
안녕.